삼차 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식을 만족시킬 때, 다음 식을 만족시킬 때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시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만족한다 하면 이 등식이요. 항등식이 되는 겁니다. 항등식. 항등식은요, 수치 대입이나 계수 비교로 풉니다. 이 계수 비교하고 싶으면요, 이 삼차 함수 이걸 미지수로 쓴 다음에 삼 차식 임의로 쓴 다음에 이거 미분한 거 대입해서 이렇게 풀면 되고요. 또는 수치 대입을 하면은 적당한 수를 집어넣어서 이런 것들을 미지수 모르는 것들을 알아내면 됩니다. 수치 대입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여기 지금 에프 영이 있으니까 한번 영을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X에 영을 한번 대입해 보는 거예요. 대입을 해보면 영 곱하기 f prime 영이니까 어차피 좌변 영이 될 거고요. 자, 우변 자, 영 대입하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에프 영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에프 영 값이요, 일만 넘어가면 마이너스 일인 거 이렇게 알아낼 수 있고요. 자, 에프 영 값 구했으니까 에프 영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할게요. 그러면 이거 사라지겠네요. 이렇게 사라지고, 자, 지울게 이제. 자, x f prime x가 이렇게 됩니다. 자, 양변을 x로 나눠줄게요. 나눠주면은 f prime x가 육 엑스 제곱 빼기 일 되겠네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엑스 구해보면요, 이거 적분합니다. 자, 부정적분하는 거예요. 그럼 요거 이니까 일 큰 삼이 분모로 갑니다. 삼분의 육 x에 하나 더 큰 세제곱 이렇게 돼요. 빼기 이것도 적분하면 x 되겠죠. 그러면 이거 육, 삼분의 육이니까 육분의 삼이 아니라 삼분의 육이죠. 삼분의 육은 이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적분상수 c 이렇게 나와요. 자, 이거 구해야 되는데 아까 에프 영이 마이너스 일인 거 알아냈기 때문에 자, 영을 집어넣습니다. 자, 영 집어넣으면 사라지고 사라지고 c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 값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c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면은 이제 에프엑스를 다 구했죠. 그리고 문제에서 요구하는 f의 마이너스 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일을 대입을 해주면 이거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빼기 일 해서 마이너스 이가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